어, 사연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중등부 worship을 섬기고 있는 김현희 Remnant입니다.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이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집이라는 현장에서 영적 싸움을 하고 있는 중등부 Remnant들의 근황이 궁금합니다. 저는 집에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취미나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집에만 있다 보니 자꾸 내 중심, 내 생각대로 행동하게 되는데 이런 현장에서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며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Remnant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김현희 Remnant의 사연 잘 읽었습니다. 집에만 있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어, 보내주신 신청곡처럼 주 안에서 기쁨이 넘치며 내게 주신 현장에서 승리하길 기도합니다. 보내주신 신청곡 주 안에서 기뻐해 찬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수 큐! 김현희 일어나세요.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아멘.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기뻐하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무화과 나무 마르고
무화과 나무 마른 포도 열매 없어도 주님 늘 함께 하시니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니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무화과 나무 마르고
무화과 나무 마르고 포도 열매 없어도 주님 늘 함께 하시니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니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우리 박수로만 고백하겠습니다. 기뻐 춤을 추며 박수 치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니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